안녕하세요, 미니마우스입니다. 오늘도 토요일이죠. 아까 영상 찍은 다음에 또 찍는 건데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거는 이 전 동영상에서 만들었던 그 뭐지? 2층 치즈 모래, 2층 모래점토인가 그거예요. 되게 느낌 진짜 좋아요. 완전 치즈같이 잘 늘어나고 느낌 좋으니까 좋고요. 이거는 퐁당 벚꽃 액괴예요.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하고요. 이거는 벚꽃 퐁당 액괴입니다. 퐁당 벚꽃 액괴였나? <laughs> 생각이 안 나지만. 아무튼 이거 가만히 보면 윤기도 있고 진짜 좋아요. 이거 얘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천사점토. 이거는 천사점토랑 거의 똑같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됩니다. 저는 이걸로 사용할게요. 이게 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꼭 이거가 아니어도 돼요. 이거는 꼭 이게 아니어도 되고, 이게 되게 물 같으면서도 뭐라 설명해야 되지? 물 같으면서 손에 묻는 그런 액괴. 이렇게 이 벽에서 다 떼어지긴 하는데 이렇게 막 손에 엄청 묻고 그런 액괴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걸로 할게요. 이거 만드는 방법은 언제 알려드릴, 이거 만드는 방법은 아무튼 언제 알려드릴게요. 좀 복잡합니다. 아무튼 이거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만들어 볼게요. 네. 죄송합니다. 우선은 이 스노우 매직을 만들 양만큼만 떼어내주세요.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평평하게 접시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. 천사점토는 더 좋을 거예요. 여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부어주세요. 원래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퐁당 액괴잖아요, 이름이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원래는.
그냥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. 어차피 넣었으니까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살짝씩 거의 색깔이 다 나도록 해주셨으면 빼주시고, 이게 조금 잘 묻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섞어줍니다. 섞을 동안 굳이 안 필요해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손으로 만져주시면 되고요. 되면은 이것처럼 손에 하나도 안 묻습니다. 그래서 정말 좋은 액괴죠. 점토, 이거는 거의 액괴가 아니라 점토 같은 느낌이죠. 이거 가만히 보면 윤기가 되게 많더라고요. 색깔이 되게 예뻐질 거예요. 지금은 되게 <laughs> 이상하죠? 근데 다 섞으면은 얘처럼 돼요. 색깔 정말 예쁩니다. 네, 벌써 완성이 되었네요. 그래서 벚꽃 퐁당 액괴라고, 퐁듀 액괴라고 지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퐁듀처럼 이렇게 찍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지었습니다. 이거 계속 한 3분이나 2분 정도 만져주고 올게요. 그러면 손에 하나도 안 묻어가지고. 네, 저는 이거 많이 만져주고 왔습니다. 몇 분인지는 저도 안 세어가지고 잘 모르고요. 섞였어요. 근데 이거 손에도 안 묻어서 이제 손에 안 묻어요. 이거는 아까 전에 하다가 묻은 거고요. 만들다가. 그리고 이거 되게 좋고요. 가만히 보면 윤기도 있고 지금 이 윤기 보세요. 보이시죠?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윤기가 있죠. 좀 안 맞아서 다시 한번 볼까요? 뭐야? 윤기 있죠? 네, 느낌이 좋습니다. 초점이. 아무튼 이 액괴랑 이 벚꽃 퐁듀 액괴랑 이 벚꽃 퐁듀 액괴랑 이거는 아까 전에 만들었던 액괴? 뭐야? 이거는 방금 만들었었던 액괴입니다. 섞어보겠습니다.
아까 전에 묻었던 이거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. 되게 느낌 좋은 점토도 만들고. 전 이런 액괴가 딱 좋아요. 엄마 이게 좀 굳었네요. 헐, 어쩌지? 이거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거 지금 엄청 굳었는데. 지금 이거 조금 안에다가 넣어둔 게 아니라 이거를 밖에다가 그냥 내버려뒀어. <laughs> 이제 윤기 있습니다. 이제 넣어놓을게요. 이런 식으로 넣어줬습니다. 다시 한번. 진짜 좋다, 느낌. 제가 저게 왜 갑자기 생각났냐면 여기 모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맞다. <laughs> 생각이 났습니다. 이게 별로 액괴 같진 않은데 되게 점토 같아요. 점토 같으면서도 색깔도 예쁘고 색깔은 제가 추천해드리는데 색깔은 이런 색깔이 제일 좋습니다. 천사점토에다가 이런 색깔, 이런 좀 진한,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? 이런 식으로 진한 색깔이 좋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벚꽃 퐁듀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이거 진짜 느낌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손에도 안 맞고 손에 진짜 전혀 안 묻어요. 모래가 아까 전에 이거 모래가 묻었네요. 안 묻죠? 점토같이. 이게 진짜 느낌 신기하고 좋아요. 이건 저 계속 만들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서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